알로라 민형입니다. 어느덧 팀배틀이 이제 하루 남았습니다. 일본이나 해외 같은 경우에는 지금 regulation이 SM 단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나라도 SM 단일로 진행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팀배틀 마지막에 다음 대회부터는 SM 단일로 진행될 것 같습니다 하고 예상해봅니다. 그렇게 생각해보니까 정말 기대가 되네요. 더불어 팀배틀 현장에서는 일본에서는 폭발 충격이라는 이름이었는데 이렇게 버스트 임팩트라는 이름을 가지고 사전 발매된다고 하니 기대가 됩니다. 많은 분들께서 의아하게 생각하는 에스엠 칠 에이 천둥 스파크 같은 경우에는 제르오라가 처음으로 모습을 드러낸 포켓몬스터 극장판 모두의 이야기에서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어서 같이 발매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정작 포스터에는 루기아가 그려져 있지만요. 아, 그리고 이제 메시루가로 PTCGO 대전 영상을 찍었던 비축본이 모두 떨어져서 다음 영상부터는 덱 조정을 마친 메시 더스덱으로 찾아뵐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이제 게임에 집중해서 상대도 저도 미러로 똑같은 암몽이를 스타트했네요. 시작할 때 덱 케이스에 악타입이 그려져 있는 걸 봐서는 조로루가 덱이 아닐까 하고 예상이 됩니다. 상대는 서포터 카드 규토리볼 장인을 사용하였습니다. 규토리볼 장인은 현재 루가 조로와 같이 일진화 덱 포켓몬 덱에서 이렇게 네스트볼을 서치해서 초반에 기본 포켓몬들을 까는 역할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네스트볼 슬롯을 차지할 게 아닌 포켓몬 애호가 클럽도 괜찮지 않냐? 라는 질문을 할 수 있는데, 덱에 따라 추가해야 할 카드의 차이도 있는 것도 분명하지만 일 진화 덱 같은 경우에는 후반에 규토리볼 장인으로 하이퍼볼이나 타이마볼을 서치해서 필드도 구축할 수 있습니다. 물론 앞에서 말씀드린 버스트 임팩트에 수록되어 있는 공박사의 강의라는 카드로 덱에서 에이치피 육십 이하인 포켓몬들을 서치해올 수 있지만 깨봉이와 마그마그 같은 에이치피 육십 이하인 버전들이 안 나온 덱에서는 규토리볼 장인이 요구되지 않을까 하고 생각이 됩니다. 현재 게임은 드로우가 잘 풀려서 매시붕 지엑스를 꺼내고 구주마로 조로아를 불러냈습니다. 이렇게 되면 상대의 전개가 늦어지기 때문에 고지를 점할 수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 루가루암 지엑스로 진화해서 발톱 빼어가기를 맞으면 조금 많이 아프지만요. 아무래도 더블 무색 에너지를 뽑지 못해서 데스로그 지엑스를 쓰려는 것 같습니다. 저지맨을 사용하네요. 드로우할 수단이 있었음에도 아무래도 신중을 기해서 에너지를 붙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데스로그 지엑스를 사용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다행히 흉내내기 아가씨나 저지맨 같은 드로우 서포터가 있어서 매시붕을 먼저 깔고 그 다음에 흉내내기 아가씨를 사용하겠습니다. 저지맨을 써도 똑같이 네 장이지만 상대가 저지맨으로 뽑은 네 장 중에서 아무런 플레이를 하지 않고 기술을 사용하였기 때문에 패가 말렸다고 판단이 돼서 저는 흉내내기 아가씨를 사용하였습니다. 그런데 저도 뭐 그닥 할 건 없어서 제트펀치 쓰고 차례를 마치겠습니다. 이게 지금 영상으로 보시면은 상대가 금방금방 플레이하시는 것처럼 보이는데 제가 편집을 해서 그렇지 약간 좀 그 종소리 땡땡땡 나는 거 기다리면서 플레이하는 것처럼도 보이네요. 우선 상대는 네스트볼로 라티오스를 가져왔습니다. 구즈마 쓰고 타이마볼 쓰고 아무것도 안 한 걸로 봐서는 패가 확실히 정지를 했나 봅니다. 하지만 저는 구즈마가 있으니 음... 여기서는 암멍이냐 아니면은 루가루암 지엑스냐 고민되지만 암멍이를 끌어내겠습니다. 괜히 비스트 에너지 붙였다가 다음인 상대가 에너지 뽑아서 매시붕으로 백이십 딜 넣으면 귀찮아지니까 에너지는 붙이지 않고 제트펀치 바로 사용하겠습니다. 상대는 다시 한번 구즈마를 사용합니다. 하지만 제 패에도 또한 구즈마가 있기 때문에 구즈마로 조로아를 불러내서 prize를 야금야금 갈가가겠습니다.
오, 난천을 뽑았네요. 에너지 플레이도 합니다. 하지만 게임을 더 진행할 수 없는지 서렌을 쳤습니다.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내일 팀배틀 대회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